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이번 6월 22일 드디어 군무원 시험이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군무원 시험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마무리 정리하는데 도움이 되고자 간단하게 조언을 드려볼게요. 우선 여러분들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과목별로 각각 마무리가 좀 달라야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어떤 과목은 여러분들이 기출이 제대로 해독이 안 됐고 암기가 안 되었다고 하면 저는 기출 위주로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행정직 준비하다 다시 지금 군무원 시험 준비하신 분도 많이 계실 텐데요. 군무원 기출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출이 제대로 안 잡히신 분들은 기출 위주라도 빠르게 보세요. 그러면 아무래도 기출에서 다시 또 나올 수도 있고 이제 비슷하게 응용돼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기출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기출과 그리고 문제풀이 또는 모의고사를 충분히 풀어보신 수험생분들은 최종적으로 정리, 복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미 기출과 문제풀이를 많이 풀었기 때문에 그런 수험생분들은 정리를 하시면서 복습을 하시면서 앞에서 공부했던 내용 중에서 혹시 잊어버린 내용이 있거나 취약한 파트가 있으면 체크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기출은 많이 푸셨는데 아직 모의고사나 문제풀이가 부족하신 분들은요, 그래도 어느 정도 기출은 잡으셨기 때문에 문제풀이나 모의고사를 집중적으로 많이 풀어보세요. 지금 시간이 많지 않다고 하면은 객관식 시험이기 때문에 여차하면 그냥 답 적고 빨리 읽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르는 부분 위주로 보완하시기 바랍니다. 즉, 여러분들이 각 과목별로 기출을 제대로 못 잡은 과목도 있을 수 있고, 기출을 잡았지만 모의고사를 덜 푼 과목도 있을 수 있고요. 또 기출과 모의고사, 문제풀이를 많이 풀어본 과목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각각 과목별로 여러분들이 남은 시간 동안 활용을 다르게 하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시험장에 가면은 군무원 같은 경우는 특히 국어 같은 경우는 이제 지역적으로 나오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풀거나 실제 시험을 풀 때 푸는 순서가 중요한 것 같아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특정 과목을 어떤 전략을 써서 제일 앞에 놓고 풀거나 아니면 마지막에 두고서 푸는 전략은 저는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그렇게 이제 전략을 짜시면은 저희가 계획대로 이제 진행이 돼야지 효과가 있겠지만 문제는 어떤 과목에서 변수가 생길지 몰라요. 그럼 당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푸는 순서대로 푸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대신에 이제 어떤 과목에서든지 어려운 문제 나올 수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시험장 갔는데 그 문제를 풀기가 버거운 거예요. 그러면 너무 오래 잡지 마세요. 그러면 뒤에 풀 수 있는 문제까지 시간을 많이 뺏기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요, 과감하게 넘어갈 줄도 아셔야 돼요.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빨리 넘어가고 뒤에 맞출 수 있는 문제들 이제 여러분들이 맞추시고요. 다시 돌아가서 푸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 이제 긴장도 상당히 많이 되실 거고 아마 스트레스 상당히 많이 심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수험생분들에게 너무 고민을 하거나 스트레스 받거나 긴장하기보다는 지금 남은 기간은 여러분들이 할 공부량을 정해놓고요. 딱 그 정도까지만 하시고 이제 자신감 있게 시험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긴장하고 고민하고 조급해지고 그러면 실수를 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범위까지만 정해놓고 자신을 믿고 집중하시면요. 그리고 시험장 갔을 때 조금 더 여유를 가지셔가지고 여러분 자신을 믿고서 한번 집중해서 풀어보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해요. 긴장하면은 아무래도 시행착오도 할 수 있고 또는 실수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후회 없이 공부하셨다고 하면은 자신 한번 믿어보세요. 그리고 어려운 문제가 나왔다 하더라도 결코 당황하기보다는 넘어갈 줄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자신을 믿고서요, 남은 기간 동안 집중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응원할게요. 여러분 파이팅! 열공하세요.